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이사야 55장 1절부터 5절까지 말씀입니다. 너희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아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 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너희가 어찌하여 양식 아닌 것을 위하여 은을 달아주며 배부르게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느냐. 나를 청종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좋은 것을 먹을 것이며 너희 마음이 기름진 것으로 즐거움을 얻으리라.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 나아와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 영혼이 살리라. 내가 너희에게 영원한 언약을 세우리니 곧 다윗에게 허락한 확실한 은혜니라. 내가 그를 만민에게 증거로 세웠고 만민의 인도자와 명령자를 삼았었나니 네가 알지 못하는 나라를 부를 것이며 너를 알지 못하는 나라가 네게 달려올 것은 나 여호와 네 하나님 곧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를 인함이니라. 내가 너를 영화롭게 하였느니라. 아멘. 이 시대는 어떤 정보도 액면 그대로 믿지 말고 두 번, 세 번 진실인가를 확인해야 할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정보라고 할지라도 확인하지 않고 믿어버린다면 예기치 못한 불상사가 벌어질지도 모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남의 말을 쉽게 믿지 못하게 된 것은 속이는 경향이 강해진 시대에 살기 때문입니다. 미디어가 발달하지 못했던 시대의 사람들은 세상 앞에 부끄럽지 않은 훌륭한 사람이 되기 위하여 노력하는 것이 당연했지만 지금은 나 자신의 목적을 달성하고 스스로가 원하는 것을 얻고 누리기 위해서 부끄러운 일도 서슴지 않으며 남을 속이는 것도 크게 두려워하지 않는 사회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나 모두가 이웃은 외면하고 나만의 유익함을 추구하며 살아간다고 해도 사람의 뜻대로 되지 않습니다. 영원하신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주관하시며 성경에 말씀하신 대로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신 우리 하나님의 백성은 불확실한 인간의 힘이나 능력, 약속을 믿는 마음을 버리고 확실하게 보장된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신뢰하여 순종함으로 주신 지혜로 영원한 행복을 얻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어리석은 인생들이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 수고하나 얻지 못하는 것을 불쌍히 여기셔서 얻을 수 있는 길을 알게 하시어 행복을 얻을 수 있도록 가장 확실하게 교훈하시는 은혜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그저 듣기 좋은 말을 미끼로 던지고 그 미끼를 이용하여 다른 것을 얻어내기 위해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부모가 자녀를 낳고 기르면서 자녀를 이용해 유익을 얻을 목적으로 기르지 않는 것처럼 우리의 참 부모이신 하나님께서는 육신의 부모보다 더 간절하게 자녀들이 행복을 누릴 수 있게 말씀하신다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1절에서 목마른 자들은 물로 나아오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돈이 없어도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비록 목이 말라 물 한 잔 사서 마실 돈이 없다고 하더라도 하나님께 나아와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흡족하게 해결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인간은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을 눈으로 확인할 수 없고 만질 수 없으므로 쉽게 믿지 못합니다. 우리는 각자의 삶에서 무언가에는 목이 마르기 마련입니다. 요즘은 경제적으로는 풍족하여져서 경제적인 문제가 아니라고 하더라도 마음에 도사리고 있는 불안, 우울의 문제가 흔해졌고 또한 불안한 미래에 관한 염려도 많습니다. 우리가 이러한 목마름을 해결하여 행복을 누릴 수 있는 길은 만물의 주인이신 하나님께 공급받는 길뿐입니다. 하나님께서 만물을 주시는 분이심에도 불구하고 사람은 교만하여 하나님을 기다리지 못하고 힘과 궤술로 자기의 필요를 해결함으로 속이고 속으며 도적질하고 강도짓을 하면서도 그것이 죄인 것을 알지 못합니다. 본인에게 진정 필요한 것이 아니더라도 남들보다 더 우월한 지위와 권세를 소유하고자 물불을 가리지 않습니다. 자신을 마치 쇼윈도에 전시된 마네킹처럼 겉모습에 치중해 그 내면은 상하고 비틀어져도 쇼윈도에서 내려오지 못합니다. 그러나 그 앞을 지나는 많은 사람들이 쇼윈도 안에 마네킹을 쳐다보는 것 같지만 실상은 마네킹을 보는 것이 아니라 유리에 비친 자신의 모습을 본다는 것을 생각한다면 스스로를 쇼윈도 위의 전시물처럼 여기지 말아야 합니다. 이것은 스스로에게 속고 있음입니다. 우리는 주님이 주신 분별력으로 속지 말아야 합니다. 그럼에도 쇼윈도의 삶을 얻기 위하여서 진정으로 자신에게 필요한 행복은 추구하지 않는 삶을 사는 것은 마치 아무리 목이 말라도 물 한 잔 마시지 아니하고 오로지 황금으로 자신의 몸을 두르는 것과 같이 어리석은 것입니다. 우리가 얻고자 하는 평가는 온전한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 아버지의 칭찬을 받을 수 있기를 소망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육신의 생각으로 가득한 심령을 버리고 하나님을 따라 예수님의 마음을 품어야 합니다. 본문 2절에서는 하나님을 청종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청종이라는 것은 듣고 또한 들은 대로 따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라고 모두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아닙니다. 듣는 것으로 우리의 의무는 끝이 났고 우리의 실제 삶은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편한 대로 살면서 어떤 일을 만났을 때 하나님을 찾는 것은 믿는 사람이라 볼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으면 실행하는 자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교회에 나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고 모두 하나님을 믿는 자녀라고 착각하면 안 됩니다.
우리가 말씀을 듣는 목적이 나의 유익에 있다면 내게 유익되지 않는 말씀은 안 들은 것과 같이 무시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말씀을 듣는 목적이 하나님께 있을 때는 내게 손해가 오더라도 육신적인 즐거움을 포기하더라도 그 말씀을 듣고 들은 대로 순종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할 때에 진정으로 좋은 것을 먹을 것이며 진정으로 기름진 것으로 즐거움을 얻을 수 있게 하시는 은혜를 누리게 될 것입니다. 인간은 자신에게 현재 무엇이 있어야 유익한지 알지 못합니다. 설령 안다고 하더라도 그것은 상당히 제한적이며 한정적이며 썩어질 것을 알 수 있을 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각 사람에게 무엇이 필요한지 다 아시며 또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넉넉하게 주시는 아버지이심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에는 공짜가 없습니다. 우리가 무엇이라도 하나를 얻기 위해서는 두 개 혹은 세 개를 상대방에게 제공해 주어야 하나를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자신도 남에게 조금도 손해보지 않으려는 마음이 강하기 때문에 돈 없는 자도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고 말씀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믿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만물의 주인이십니다. 인간과는 다른 분이시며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 생명까지 내어주신 참 부모이신 것을 믿어야 합니다. 우리가 질 수 없는 십자가를 예수님께서 우리 대신 져주시기까지 사랑하신 사랑을 믿어야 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많은 것을 쌓고 모은다고 하더라도 혹은 남에게 받을 것이 많다고 하더라도 그것은 사실 완전하게 보장된 것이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에게 확실하게 보장해 주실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며 하나님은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넉넉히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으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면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자기 자신을 스스로 잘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 자만심을 버려야 합니다. 누구보다도 나를 지으신 하나님께서 나를 가장 잘 아신다는 것을 믿고 신뢰해야 합니다. 어린아이는 부모님을 절대 의지하고 신뢰함으로 부모의 양육을 받아 어른으로 성장할 수 있는 것처럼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난 하나님의 백성들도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의지하고 신뢰하여 순종 복종할 때 하나님의 자녀로 잘 성장하는 은혜를 온전히 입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온전히 잘 장성할 때 우리는 비로소 하나님의 거룩한 일꾼으로 세우심을 받는 은혜 또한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돈 없는 자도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고 우리를 초청하십니다. 우리는 정당한 대가를 지불해야 무엇을 얻을 수 있고 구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경향이 일반적입니다. 하나님도 마찬가지로 생각하며 자기가 기도해도 응답을 받지 못할 것이라 먼저 판단하여 하나님께 나아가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백성은 모든 상황에서 먼저 하나님께 나아가 전심으로 간절하게 간구하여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지혜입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우리가 구하는 것을 풍족하게 해주시는 긍휼이 많으신 하나님이십니다. 말씀으로 우리를 초청하시는 하나님을 믿어 즐겁게 순종하여 세상에서 경험하지 못할 인생의 행복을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인도하여 주시는 참된 행복의 길에서 순종으로 화답하여 온전한 하나님의 자녀로 장성하여 충만한 기쁨을 누리며 하나님의 동역자가 다 되시기를 바라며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